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게 관심 있는 주제죠. 호르몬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거꾸로 호르몬법, 호르몬을 거꾸로 돌리는 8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호르몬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내 몸의 파트너입니다. 생체 유지에 필요한 분비물이죠. 세포 조직의 성장, 심장박동 조절, 신장기능, 위장운동, 모유분비 등 우리 몸에 관련된 모든 신체 기능을 조율합니다. 정상으로 만드는 거죠. 조금 벗어나면 다시 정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어떤 피드백 작용을 통해서 몸의 균형을 만드는 그것이 호르몬입니다. 혈당, 체온, 여러 가지 우리 혈액의 삼투압, 전해질 이동 이런 부분들을 다 조절하면서 우리 몸이 일정하게 움직이도록, 그 다음에 평형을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호르몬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전달자라고 할 수 있는데, 호르몬은 젊었을 때 최대치를 찍었다 점점 이제 노화가 되죠. 호르몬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호르몬들이 저하가 되는데, 특히 이제 성호르몬이나 성장 호르몬의 저하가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노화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성호르몬 같은 경우는 35세 때부터 저하되기 시작해가지고 50대가 되면 굉장히 많이 감소되어 있죠. 성장 호르몬 역시 똑같은 편차를 걷고 있는데, 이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우리 몸에 어떤 내장 비만이 늘어나거나 근육이 떨어지거나 인지기능이 떨어지거나 뼈가 약해지거나 이런 부분들이 전형적인 노화의 징조인데, 중요한 것은 호르몬 저하에 있어서는 굉장히 개인차가 많다는 겁니다. 그 개인차를 그래서 자기가 잘 조절하고 생활 습관이나 후천적인 노력으로 잘 극복하는 것이 노화를 막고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지름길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 거꾸로 먹어라. 생체 나이를 늦게 만드는 식사습관 아시죠? 염, 가, 속탄, 짜게 먹고 많이 먹고 빨리 먹고 탄수화물 섭취가 많습니다. 특히 짜게 먹거나 탄수화물 섭취가 우리 노화의 가장 중요한 어떤 원인 중에 하나인데, 거꾸로 드시라는 거는 식사 순서를 바꾸라는 거예요. 밥 한 번, 반찬 한 번, 밥 한 번, 반찬 한 번 그렇게 드시지 말고 채소 한 번, 비채소 한 번, 밥 한 번, 채소 한 번, 비채소 한 번, 밥 한 번, 채소 한 번, 비채소, 건더기만 드셔야 되겠죠. 밥 한 번, 이렇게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거꾸로 호르몬법 두 번째는 느리게 드시라는 겁니다. 천천히 드셔야 됩니다. 아까 속, 염, 가, 속탄, 속식 자체가 비만이라든지 위장운동, 인슐린에 굉장히 타격을 줍니다. 그래서 천천히 먹는 식사법, 젓가락으로 식사하시면 아무리 식사 속도가 굉장히 늦죠. 또 젓가락으로 식사하게 되면 국물을 못 먹기 때문에 우리가 소금 섭취를 통해서 혈압이 올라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젓가락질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치매까지 예방할 수 있죠. 비만, 치매, 성인병을 잡는 젓가락 식사. 식탁에서 숟가락을 치우십시오. 거꾸로 호르몬법 세 번째, 자력구하지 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무 자력구 강박관념을 가지게 되면 오히려 숙면을 못 취한다는 거죠. 노화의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수면의 질 저하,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겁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우리가 숙면하는 동안 나오는 성장 호르몬, 멜라토닌, 인슐린 호르몬의 기능 재생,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깊은 잠을 자는 게 중요합니다. 깊은 잠을 자기 위해서는 낮에 햇빛을 쬐야 됩니다. 낮에 햇빛을 쬐었을 때 비타민 D를 만들고 멜라토닌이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밤에는 어떻게 되죠? 빛을 완전히 제거해야 됩니다. 핸드폰을 멀리 치우고 집안의 커튼을 암막으로 만들고 이런 다양한 어떤 빛을 제거하는 활동. 낮, 낮, 밤, 밤. 낮에는 햇빛 쬐고 밤에는 빛을 제거하라. 그랬을 때 우리 호르몬이 거꾸로 돌아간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안고 칭찬하고 웃으라. 안아라, 칭찬하라, 웃으라. 이때 세로토닌이 나오면서 우리 몸의 호르몬들을 안정시키는 부교감 신경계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래서 심박수도 안정되고 호흡수도 골라지죠. 자, 안고 칭찬하고 웃으십시오. 거꾸로 호르몬법 네 번째, 껍질째 드시라는 건데요. 껍질째 먹으라는 것은 채소나 과일을 껍질째 드시라는 거죠. 혈당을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껍질에 뭐가 많죠? 우리 식물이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식물성 영양소, 파이토케미칼이 다 껍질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드실 때 껍질째 천천히 드셔주시기 바랍니다. 거꾸로 호르몬법 다섯 번째, 느리고 약하게 운동하라. 제가 그래서 항상 알려드린 미토콘드리아 슬로우 트레이닝. 자, 무릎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기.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앉아 계시다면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무릎을 모읍니다. 그럼 숨을 내쉬면서 양무릎을 천천히 가슴 쪽으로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다시 천천히 내립니다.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배 쪽으로 올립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내립니다. 이때 바닥에 발이 닿지 않게 한 10개 정도만 해보십시오. 10개 하고 30초 쉬고, 10개 하고 30초 쉬고, 10개, 이렇게 30개를 한 세트로 해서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정도 3회만 해주시면 우리 허벅지 근육, 호르몬 창고라고 하는 허벅지 근육, 인슐린이 쉬어가고 성장호르몬이 만들어지는 허벅지 근육이 자기가 천천히 운동하면서 호흡을 중시했을 때 맥시멈 로딩, 최대 부하를 받는다고 착각해서 굉장히 미토콘드리아가 살아있는 그런 근육으로 바뀐다는 거죠. 거꾸로 호르몬법 여섯 번째, 거꾸로 생각하라. 자, 거꾸로 생각하라는 뭐냐면 생각을 줄이라는 겁니다. 우리 머릿속에 너무 많은 걱정이 내 공간을 차지하고 있어요. 현대인의 삶은 걱정의 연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렇게 많은 걱정들이 실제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걱정거리는 4%밖에 없는 거고, 나머지 96%는 발생하지 않는 사건, 이미 일어난 사건, 별로 신경 쓸 일이 아닌 작은 것에 대한 걱정, 그 다음에 어떻게 바꿀 수 없는 사건에 대한 걱정이 4%, 이렇게 96%의 걱정이 쓸데없는 걱정인데 우리는 그 걱정 속에서 우리의 뇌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걱정을 비우십시오. 그러려면 생각을 줄여야 되는데, 제가 항상 알려드리는 생각중지훈련, 눈을 감고 머릿속에 생각을 줄이라는 거죠. 자꾸 좋은 생각을 하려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효율적인 방법은 생각 자체를 아예 줄여서 끊어서 우리 머릿속에 뇌 용적을 늘리는 것입니다. 뇌세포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신선한 자극, 자기가 안 해봤던 여러 가지 행동들을 해야 되죠. 낯선 행동을 하거나 순서를 바꾸어서 이렇게 한번 해본다든지 반대로 행동한다든지 눈을 감고 밥을 먹어보자. 주머니 속에 동전을 알아맞혀보자. 길을 막고 계단을 내려가보자. 이런 다양한 낯선 자극. 이 낯선 자극의 대표적인 게 독서나 사람 만나기, 여행 등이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뇌세포를 연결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꾸로 호르몬법 일곱 번째, 육식을 하라인데요. 사실 이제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가장 많이 하는 식사법이 채식입니다. 혈관에 이제 채식이 좋다고 알려져 있죠. 근데 호르몬의 재료는 단백질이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단백질. 그래서 우리가 고기를 먹지 마라. 고기가 위험할 수 있다는 건 고기 속에 너무 많은 불포화 지방이 위험하다는 것이지 단백 자체가 위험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적절한 육식은 호르몬의 재료인 단백질 섭취에 가장 중요한 재료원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육식을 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걱정이 된다면 채식, 그래서 식이섬유 풍부하게 먹으면서 그거를 보충해 주시면 되겠죠. 거꾸로 호르몬법 여덟 번째, 배가 고프면 물을 드시라는 겁니다. 물론 더 좋은 방법은 배가 고프기 전에, 목이 마르기 전에 물을 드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우리 몸에 충분한 수분은 우리 몸의 호르몬의 활성도를 높이고 호르몬이 자유자재로 우리 몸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연료로서 작용합니다. 내 몸의 탈수를 알아차린 법, 소변 색깔을 보면 되죠. 소변 색깔이 이렇게 탁하다면 내 몸의 호르몬이 점점 녹슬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 말씀드린 8가지 거꾸로 호르몬법, 오늘부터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박사 TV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